할렐루야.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늘 새롭고 늘 반갑고 늘 축복합니다. 최소연 집사님, <laughs> 오 집사님, 또 우경은 집사님, 또 구양미 집사님, 박영희 집사님 이렇게 인사 나눠주셨는데 감사합니다. 함께함이 기쁨이고 함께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주인으로 고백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게 믿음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고 있사오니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며 주 안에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아침 일주일의 시작을 겸손한 마음으로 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우리 귀한 성도들, 하나님 이분들의 삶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마음과 그 생각과 그 몸을 만져주셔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앞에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로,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참 감동과 감사를 말씀드립니다. 주일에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교회의 또 행사, 행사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교회의 여러 가지 함께하는 일들에 대해서 함께 하시기를 또 참여하시기를 적극, 적극적으로 해주시기를 권면드렸습니다. 목사로서 할 수 있는 말이라 생각했지만 또 어제 저녁 사역을 마치고 기도하면서 인간적, 저의 인간적인 또 생각들 또 부족함들도 있기에 혹시나 여러분들의 마음이 불편하진 않을까, 이미 잘하고 계시는데 아, 또 어떠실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어제 또 자녀를 위한 기도회의 어떤 그 감동들을 또 올려주시는 것을 보면서 참 좋은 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만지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그렇게 새롭게 일구어 가심을 또 느끼고 또 생각하면서 큰 감동을 얻었습니다. 이 자리에 또 오셔서 함께 인사 나눠주시고 또 서로 독려하시고 격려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만지시고 다시 한번 우리 모두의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의 손을, 능력의 손을 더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접하는 본문일 수 있습니다. 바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서 이제 새로, 새로운 삶으로 일으켜 내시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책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보시면 씨에스 루이스는 메피스토와 스크루테이프의 그 대화를 통해서 분명히 이 땅에도 영적인 세계, 귀신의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씨에스 루이스는 영적인 세계를 무시하고 살아가는 것도 참으로 무지하고 또 그 영적인 세계의 두려움을 갖고 모든 삶의 순간에 그 마음과 삶이 흔들리는 것도 더 무지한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지요. 분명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영적인 세상이 있습니다. 그 귀신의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 우리는 늘 궁금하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우리의 입장은 귀신은 바로 타락한 천사, 하늘에서 쫓겨난 사탄의 영, 그 천사들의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죽은 자는 하나님의 품에 안긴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음부에서 일어난 또 새로, 새로운 영혼, 사람들의 죽은 영혼이 또 음부에서 일어났다라는 기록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적인 세계의 실체가 무엇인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재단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보는 이 땅에서의 모든 육적인 세계와 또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그 영적인 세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겁니다. 처음 목회를 시작했을 때 또 심방을 하게 되면 영 분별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 가정에 들어가서 또 어떤 분을 보면서 어두운 영, 또 밝은 영, 또 무엇인가 일그러진 그 영의 색깔, 또 그런 것을 보면서 그것을 저도 어, 불타는 그 열정으로, 뜨거운 그 충만함으로 어, 성도님들한테 그 상태를 직접 말해 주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성도님들은 그것을 들으면서 또 준비가 되지 않았기에 불안하고 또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영적인 권위로, 권위로 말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사-, 여러 성도님들한테 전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가 섬기던 교회의 목사님께서 저를 불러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사역, 섬김은 하나님의 평안을 전하는 것이다. 영이 분별되어서 어떤 이의 결핍됨이, 그 영적인 결핍됨이 드러난다면 하나님께서 그 부분을 어떻게 만지실지 또 어떻게 정확하게 기도해야 될지를 스스로 깨닫고 그 영혼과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으로 충분하다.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하실 것이다. 그것을 사람이 만지는 것이 아니다 라고 제가 섬기던 교회의 목사님께서 제게 조언해 주셨습니다. 그때 큰 깨달음을 얻었지요. 이 땅의 모든 이단들 보시면 이 귀신에 대한 존재, 귀신의 존재에 대한 그 이야기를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고 미혹하고 흔들리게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거, 그 영적인 세계를 부정하고 외면하는 것도 분명히 무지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영육의, 모, 영, 영육의 모든 세계, 이 땅의 모든 존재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섬기는 목적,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 다른 사람과 믿음 안에서 관계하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을 누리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누군가를 불안해하거나 누군가를 흔들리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 분명히 아닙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도 그 귀신 들린 사람에게 나아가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귀신에게 선포하십니다. 네가 누구인가? 너의 존재를 밝히라 라는 것이죠. 많은 영화에서 어, 구마의식을 행할 때에 그 사단의 이름을 묻는 것도 이 성경에서, 이 말씀에서 그렇게 어, 본따서 묘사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신다라는 겁니다. 그 사단에게도 너의 존재, 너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그때에 사단은 자신의 존재를 주님 앞에 드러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도 볼 수 있듯이 모든 귀신, 악한 영, 타락한 천사, 또 모든 이 땅의 영적인 존재는 바로 하나님, 예수님의 그 다스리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귀신으로 하여금 스스로 자신을 깨닫게 만드시고 그것을 쫓아내시지요. 그리고 그 귀신 들림을 당한 사람의 그 삶도 우리가 함께 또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어떠한 육신의 질병을 가졌는지 또 삶의 불편함을 가졌는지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그가 귀신이 들려 있었고 그 사탄 때문에, 그 귀신 때문에 삶의 자리가 참으로 극한 곳으로 내몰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을 뿐입니다. 삶의 극한 부분으로 내몰리고 있었다. 오늘 말씀 보시면 광야로 내몰렸다라는 것이죠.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또 삶이 피폐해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로부터 떨어질 수밖에 없는, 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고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는 그곳으로, 광야로 내몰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내면, 우리의 생각, 동기, 우리는 늘 내가 생각하는 그 평안과 쾌락적인 부분을 쫓아서 하나님을 떠난 것이 어쩌면 우리의 본성입니다. 육적인 본성이지요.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쉬운 결단으로 나오시지 않았다라는 것 충분히 저도 개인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삶의 많은 부분을 또 감수하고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삶의 간절함을 가지시고 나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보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놓아주는 예수님의 이 사역을 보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나도 모르게 이끌려가는 그 삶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결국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내시고 건져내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귀신 들렸던 사람도 아주 격한 삶의 구석으로 내몰렸다가 예수님께서 그를 건지셔서 새로운 삶의 자리로 옮겨지는 것을 그가 지금 은혜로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삶의 자리로 건져내어 옮겨지는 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 결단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지 말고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내가 누린 그 은혜를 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의 삶의 자리는 이제 혼자 살아가는 자리, 삶의 자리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며 하나님의 일을 전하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증인의 모습 말입니다. 여러분, 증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이 겪은 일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이 바로 증인입니다. 우리는 가르치는 사람도 아니고 억지스럽게 다른 사람을 강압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 증인의 삶, 내가 받은 은혜, 내가 겪은 그 믿음의 은혜를 우리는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저와 여러분을 새로운 삶의 자리로 옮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증인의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때론 잊지만, 잊어버리지만, 또 때로는 멀어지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을 꽉 붙잡고 계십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 나를 힘껏 안아주시는 것을 은혜로 누리시고 기도하실 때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이 시간 기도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내 삶의 자리를 결단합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어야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하오니 주님, 우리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생각을 주님 만져 주옵소서. 때로는 내가 계산할 수 없는 그 일, 때로는 내가 불가항력적으로 부딪히는 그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이유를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내가 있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하오니 주 안에서 내 삶이 온전하여지고 하나님의 손 안에서 내 삶이 새로워짐을 날마다 순간마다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교인들이 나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시작되는 그 직장, 가정, 모든 모임, 모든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샬롬의 은혜가, 평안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손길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주님, 그 기도 가운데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전합니다. 우리 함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